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1월 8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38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538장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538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 <coughs> 내 구주를 영접하라. <coughs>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 <clears throat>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아멘. 출애굽기 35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35장 20절부터 35장 20절부터 마지막 35절까지.
말씀 볼 때에 137페이지 있습니다. 137페이지 출애굽기 35장 20절에서 35절 말씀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장로님 권사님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35장 20절부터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수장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 권사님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우리가 1월 1일부터 계속해서 새벽기도 해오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그 영상, 그거는 이제 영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었고, 오늘 2025년 처음으로 교회에서 직접 이렇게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 한 해도 다 건강하시고 특별히 기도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손주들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큰 선물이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래서 여러분 조금 건강이 허락되시고 또 체력이 허락되시는 분이 계시면 언제든지 새벽 제단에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여러분 나오셔서 같이 기도에 동참하셔서 정말 기도 응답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인생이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 출애굽기 35장 20절 말씀부터 읽었습니다. 35장 20절 말씀에 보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짓는 과정을 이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성막을 지을 때 누가 짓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이 생겨라 그렇게 뚝딱 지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시면 모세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성막을 짓습니다. 사람들이 그 일들을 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주님의 몸된 교회지만 이 교회를 우리가 섬겨 나갈 때 교회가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또 교회가 더욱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할 때 성막을 지으면 무슨 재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무슨 기타 다양한 재료들이 필요하는데 오늘 말씀 21절에 보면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해 뭐 이렇게 여호와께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자, 또 22절에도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또 헌물을 드렸죠. 오늘 말씀 우리가 읽어보면요, 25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이 또 직접 봉사를 했죠. 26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이, 또 29절에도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런 표현들이 <coughs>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마음의 감동이 된. 자, 하나님의 성막을 짓는 것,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 주의 몸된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데 필요한 사람은 누구냐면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이에요. 부자가 아닙니다. 돈 많은 사람이 아니에요. 목소리 높은 사람이 아닙니다. 누가 하느냐? 마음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마음에 감동이 돼가지고 기꺼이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리는 거예요. 이때는 헌물이지 않습니까? 성막을 지어야 되니까. 자, 그래서 21절에도 보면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고, 22절에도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고, 또 23절에 보면 홍색, 청색, 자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고, 이런 재료들을 다 가져왔다는 거예요. 헌물을 드린 겁니다. 누가 드렸다고요? 마음에 감동된 사람들이에요. 네. 우리 성도님들도 주일마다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요. 이 예물은 누가 강요하지 않습니다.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마음에 감동이 된 사람이 드립니다. 저는 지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헌금을 하는 거를 정확하게 보고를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뭐 얼마를 하거나 이런 걸 잘 모릅니다. 모른 지 벌써 몇 년이 됐습니다. 몇 년이 됐는데 지난주에 한 분이 헌금을 보내오셨어요. 우리 교회를 떠나신 분입니다. 이사를 가셔서 오렌지 카운티로 이사를 가셔가지고 이제 우리 교회 더 이상 안 나온 지 거의 1년 가까이 되는 자매님이죠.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백영수 자매님이라고.
간호사를 하시고 또 부모님과 함께 우리 교회 근처에 사시다가 직장 때문에 직장이 너무 멀어서 어쩔 수 없이 오렌지 카운티로 이사를 가셨는데 지난주에 전화가 와가지고 헌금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의 그 Venmo라고 하는 걸로 제가 헌금을 받았습니다. 헌금을 받았는데 적지 않은 금액이었어요. 적지 않은 금액이었고, 그 금액을 헌금으로 보내왔는데 사실 냉정해 보면 교회를 떠났으니까 뭐 굳이 헌금을 안 해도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그냥 헌금을 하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저보고. 그 왜 그럴까? 제가 혼자 생각해보고 오늘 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마음에 감동이 된 거예요. 어쨌거나 그 자매 마음속에 자신이 과거에 다녔던 우리 버몬한인교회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있으니까 마음이 감동이 돼서 헌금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그동안 연락도 이제 거의 없었어요. 이사를 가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연락도 없었고 그랬는데 느닷없이 1년 가까이 돼서 연락이 와가지고 저에게 헌금을 하고 싶다고 해서 그래서 제가 그 헌금을 받아서 지난 주일 교회에다가 이렇게 헌금을 했는데 이게 바로 마음의 감동이 된 거예요. 이 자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 앞에 헌금할 때 마음의 감동이 돼서 헌금하는 거예요. 그렇게 헌금해야 됩니다. 그냥 억지로 누구 볼까 싶어서 사람들의 이목 때문에 그렇게 헌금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거는 바른 모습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 그대로 마음이 감동된 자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 두 가지가 중요하죠. 하나님 앞에 헌금은요, 마음이 감동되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억지로. 우리 신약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죠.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에 보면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그 마음에 정한 대로 믿음대로 하는 거예요. 믿음대로. 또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억지로 그냥 하기 싫은데 하지 말고 마음에 감동이 된 대로 믿음대로 기쁨 가운데서 내가 이 금액을 헌금해도 기쁠 수 있는 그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면서, 예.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크잖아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참 헌금을 그런 마음에서 하는 겁니다. 이 미국 교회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참 그 교회가 이제는 점점 세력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떠나요. 젊은 성도들이 떠납니다. 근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없어지지 않고 존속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거는 거의 통계적으로 나오는데요. 미국 교회 성도들 중에는 돌아가실 때 교회에다가 헌금하고 돌아가신 분이 그렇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의 이제 돌아가시니까 자신의 재산을 다 헌금하니까 그 적지 않은 금액이지 않을 겁니까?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교회 <coughs> 성도들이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계속 존속한다는 거예요. 아, 그 참 대단한 일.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교단을 말하기 어렵습니다만은 참 이제 작은 교단들이 있어요. 작은 교단들. 야, 이런 교단들은 성도들도 없고 이제 걱정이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재력이 괜찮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 교회 성도들이 자신이 이제 하늘나라로 가면서 교회에다가 드리는 거예요. 야, 참 귀하고 아름답다. 물론 여러분 제가 이걸 <laughs> 강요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니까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고 자신이 한평생 받은 은혜에 감사한 거예요. 자신이 한평생 받은 은혜, <coughs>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마음이 감동돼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22절에 보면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이게 다 뭡니까? 금품이죠. 금으로 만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다. 금 예물. 예, 금 예물을 드렸는데 여러분 금이 원래 누구 겁니까? 금이. 금을 사람이 만들었습니까? 금은 사람이 만든 게 아닙니다. 금은 이미 그 땅 속에 있었죠. 그걸 사람들이 캐낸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 금은 하나님께서 만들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걸 캐내서 반짝반짝 빛나고 아름다우니까 캐내서 가공을 했죠. 그거를 이제 귀걸이처럼 예쁘게 만들고 뭐 목걸이처럼 예쁘게 만들어서 그렇게 된 거지 실제로 금 자체는 누구 겁니까? 하나님 거예요. 이미 존재에 있었습니다. 존재에 있었어요.
사실은 금뿐만 아니라 뭐 다 하나님 거죠. 만물이 다 하나님 거죠. 우리가 맨날 차 타고 다닐 때 가스 넣지 않습니까? 가스를 사람이 만듭니까? 아니요. 땅 속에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그걸 채굴하는 거예요. 땅 속에 있는 가스를 끄집어내서 그걸 이제 자동차에 넣어서 그걸 사용하는 겁니다. 가스뿐만입니까? 여러 가지 어떤 자원들, 석유, 또 가스들, 뭐 여러 가지 광물들 하나님이 다 주신 거예요. 그럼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겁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 정말 말 그대로 맨몸으로 이 땅에 왔습니다. 맨몸으로 왔어요. 옷 하나 안 입고 맨몸으로 왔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얼마나 지금 많아졌습니까? 예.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미국 이민 올 때 이민 가방 2개, 그리고 가방들하고 그거밖에 안 가져왔어요. 야, 그거 가지고 one bedroom 아파트에 들어가니까 너무 훤해. 그냥 짐이 있어야죠. 뭐 옷가지들밖에 안 가져왔으니까. 아유, 근데 지금 한 20 몇 년 살았지 않습니까? 이민 와서 20몇 년 살았, 집에 가면 짐이 한가득입니다. 한가득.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원래 없었어요. 저는. 원래 없었습니다. 우리가 원래 없이 태어났습니다. 그냥 맨몸으로. 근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채워주셨습니까? 그거 다 원래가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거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자연스러운 거. 우리 아버지가 어머니가 우리 아이들에게 용돈 주지 않습니까? 용돈. 그 아이가 엄마 아빠가 생일이라고 선물을 사서 드렸어요. 근데 여러분, 그 선물이 원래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원래 누구 거예요? 엄마 아빠 거예요. 엄마 아빠 거. 걔가 뭐 나가서 돈을 벌어가지고 뭐 선물을 사는 경우들이 거의 없잖아요. 엄마 아빠가 준 용돈, 할아버지 할머니가 준 용돈, 그거 모았다가, 그것도 착실한 거죠. 그거 모았다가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생일을 알고 조그만한 선물 드린 거, 그거 원래 엄마 아빠 돈이었고 할아버지 할머니 돈이었어. 기특하죠? 감사하죠? 더 주고 싶어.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손주가 선물하는 거 얼마나 기특합니까? 더 주고 싶어요. 더 아낌없이 주고 싶어. 그런 마음 똑같아요. 하나님 똑같습니다. 우리가 받은 거 다 하나님 거였어. 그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 드리는 게 꼬마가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드리는 선물보다 더 약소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는.
그래도 그렇게라도 드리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기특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더 주고 싶어. 더 주고 싶어. 더 우리들에게 부어주고 싶은 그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원리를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아, 헌금하는 거 아까워. 아, 이거 뭐 내가 열심히 땀 흘려서 번 돈인데. 그런 마음이 아니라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또 마음이 감동돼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또 이거는 원래 하나님 거였다라고 하는 고백을 가지고 정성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성막이 세워지듯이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2025년이라고 하는 또 한 해라고 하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올 한 해도 정말 마음이 감동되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으로부터 더 축복을 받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오늘도 신실한 믿음과 건강 주셔서 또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특히 하나님 늘 새벽 제단을 지키고 기도의 등불을 밝히는 우리 사랑하는 이용애 장로님, 또 이명자 권사님, 한없이 부족한 종과 함께 이렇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기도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이렇게 새벽 제단을 지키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장로님, 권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기도의 일꾼들이 더 생겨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이 기도라는 사실을 저희들 모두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 우리 성도들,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의 선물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부득불 형편이 안 되어 가정에서 밖에 기도할 수 없는 성도들이라도 가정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꼭 기도의 시간을 가져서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출애굽기 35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지을 때 그들 가운데서 마음이 감동된 사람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마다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마음이 감동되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 가운데 드려진 것들을 통하여서 주의 성막이 세워지듯 우리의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교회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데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마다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기쁜 마음으로 드려서 더욱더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건강이 좋아지게 해주시고 회복되게 해주시옵소서. 특히 다리를 다쳐서 교회에 출석하지 못하는 우리 강희자 집사님, 또한 사고로 말미암아 지난주일 참석하지 못했던 우리 찰리 김 집사님, 우리 암으로 투병 중인 오인섭 집사님, 늘 다리가 불편하여 힘든 우리 이용혜 장로님, 그 외에도 크고 작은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속히 나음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김정아 권사님에게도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건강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주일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삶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